근데 얘,
왜?
야, 대뚱아? 대뚱아? 대찐아?
왜?
대찐아? 왜 거기다가 고개 쳐박고 있어. 대찐이가 얼굴을 넣고 있어.
너 싫은가 보다.
아니.
왜?
이거 봐.
왜, 뭘 보라는 거야?
저기 봐봐. 그 에임 내려서 G 밑에 봐봐.
왜?
여기서 얼굴 쳐박고 있어.
이제 나왔는데?
나왔다.
너 보기 싫어서 그런 것 같아.
아, 아니야.
아, 근데 좀 살짝 솔직히 기대 이하다.
그치?
그래도 부엉이 하나 사보는 게 낫겠죠. 여러분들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응?
자, 부엉이는 일단은 검은 올빼미로, 올빼미죠. 부엉이가 아니고 올빼미로 구매했습니다.
올빼미? 보여주세요, 시라님.
냉. 오!
바닥, 바닥, 바닥.
오!
야, 이거 날개짓이 이상해요.
오! 오! 텔포하는데 막. 오!
날개짓이 이상해.
오!
날개짓이 되게 그 종이인데?
찍찍이 다시 입양해요.
아예요.
찍찍이요? 알았어.
찍찍이, 찍찍이?
나 금방 화로에다 옮겨줄게. 기다려봐.
응.
찍찍이 두 마리 샀거든?
뭐야. 응, 응.
너 가질래? 한 마리?
아니?
네 딸이라면서.
<laughs> 필요 없어.
뭔 소리야?
<laughs> 아, 필요 없어.
왜 그렇게 매몰차게 버려?
보물찾기 버린. <laughs>
안 돼. 그러면 안 돼. 참 주인이 돼야지.
필요 없어.
여기 선물로 주고 가자. 또 우리 성공적인 거래에 축하를 위하여.
축하를 위하여.
저기 회색집 보이지 저거. 우리 콩지가 저러고 있었어.
저 왜 또 꽂고 있는데 왜. 진짜?
올빼미도 이름 지어주세요. 예? 이거 뭐 이름 지을 만한 거 없는데?
제가 지으면 좀
니가 지으면 안 될 것 같아서.
핫찐이.
뭐 핫찐이야. <laughs> 싫어. 왜 이렇게 찐따 좋아해?
<laughs> 하늘 나는 찐따. 어때?
알았어, 핫찐이로 하자. 그래.
<laughs>
찐따 겁나 좋아하시네, 이분. 자, 그리고 이제 포탈을 찾아야지, 이제.
응? 딸이야?
야, 저기다. 저쪽이야. 노란색이네, 포탈이.
싫어, 싫어.
왜?
Come on, come on.
어어어.
Come on, come on. 잘 봐.
음?
응.
이거 나 주게?
어.
이거 집에다가 갖다 화로 위에다 올려놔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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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돌려줘요.
왜?
하지 마요, 그거.
버리려는 거 아니었어?
아니에요, 아니, 선물인데요.
아, 선물이야? 아, 미안.
선물이에요.
나 하찐이 있어가지고 선물 필요 없거든.
아, 아니, 그냥 데리고 다니라고 심심하면.
여기 그거다. 관이다, 관.
응? 관? 아니, 아니, 아니다, 아니다.
하찐이 가는 관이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그래?
응, 응.
그래. 가자.
그래, 그래.
혜신님한테 콩지 줘요. 싫어. 저 사람 저거, 콩지 저거 분명 학대할 거라고.
뭐라고?
그럼 콩지 줄까? 선물로?
콩지 주면 우리 돼지니 밥으로 줄 건데?
그럴 줄 알았어.
어. 야옹.
자, 이제 저는 세 마리의 펫을 모두 손에 넣게 됐어요.
세 마리요?
세 마리야. 쥐, 고양이, 그리고 하늘나는 찐따. 근데 좀, 개는 없나? 내가 개 좋아하거든.
강아지? 썸네일 각인가요?
아니야, 저기 있어, 저기. 포탈 저기 있어. 보이지?
어디?
저 멀리.
어. 아, 저기. 근데 포탈 조각이 애매한데?
노란색 있어, 나.
어. 보스 잡으러 가는 건가요?
네, 보스인데, 일단 보여줘야 되지 않겠어, 이제? 그냥 다 할랑 말랑하게 계속 이제 그러는 거는 사람들한테 민폐야.
그래. 너무 노가리만 깠지.
이제 화끈하게 이제 보여줘야지. 우리가 이 정도로 잘한다. 이 정도로 싸움을 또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래. 원큐에 클리어하는 거 보여줘야지.
크, 좋아.
크, 좋아, 좋아.
각오가 벌써부터 보이는구만.
이래놓고 또 다 뒤지겠다. <clears throat> 에야.
에이, 야, 아니야. 무슨 소리야, 갑자기. 이렇게 주동아리 잘못 눌리시면 안 돼요, 선생님.
조둥아리요?
아, 예, 예, 예.
조둥아리요?
아, 예, 예.
어이. HP 물약이 없어. 다 먹었어.
없다고? 나 줄게.
응.
여기, 여기. 가져가. 25개 줬어.
고마워요.
예, 예.
예, 예. <laughs>
하나, 둘, 셋. 아, 두 개밖에 회수 못했는데.
어, 그럴 수 있지.
그 다음에, 잠깐만.
취소가 안 돼, 이거.
가자, 가자. 벌레 구덩이로.
가자, 가자. 벌레 구덩이로. 이거 보스죠?
보스겠지, 아무래도. 시라님, 저 펫들이 게임에 도움을 주는 게 하나라도 있나요? 없어요. 이 펫은 도움이 하나도 없습니다.
멘탈 케어? 우와?
어?
싫어.
왜?
물이 이상해요. 물, 어? 어?
그거 뭐 있어? 해시야? 왜?
물이 아니에요.
멍청이.
야!
응?
그럴 수 있지.
그래, 그럴 수 있지. 웜테일. 뭐야? 우와, 우와, 우와!
저 뭐야?
아, 얘 면역이야, 면역. 잠깐만. 얘를 때리는 게 아닌가 본데?
뭐지?
잠깐만.
뭐지?
얘 등으로 때릴 수 있어, 뭐? 뭐 있나? 아, 구데기!
아, 나 알 것 같네. 구데기!
뭔지 알겠다. 웜테일 얘를 때려야 돼, 얘를. 오케이!
맞네, 맞네, 맞네.
어떤 건지 알겠다. 아, 내가 생각해봤는데 웜테일을 때리고 얘가 스턴 됐을 때 이렇게 때리는 거야.
맞네, 맞네, 맞네. 어, 어.
그러네.
아, 얘 풀 속성 개꿀이네. 나 불 마법 쓰면 천식 달아요.
오! 이걸 법사님께서? 야, 내가 탱할게, 내가.
개꿀이네?
내가 탱할게.
어우야, 어우야, 어우야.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빨리 애기 소환하라고. 알까? 알까라고.
소환한다, 소환한다. 웜테일 먼저, 웜테일 먼저. 나이스.
아, 이리 와.
딜 잘 들어간다. 얘 죽겠는데? 다음 큐에?
아니, 지금
다음 턴에, 오, 뭐야? 죽었어?
죽었어.
야, 호구인데, 그냥?
원래?
뭐.
보스가 찐따네?
해충 박멸이란 도전과제 달성했고, 아이템이 있네?
어.
뭐야, 이 찐따네. <laughs> 이렇게 약해요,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게. 그러게요.
내가 생각했던 거랑 좀 다르게 약한데?
그러니까요. 높아요.
안 돼, 안 돼.
이거 뭐야? 에, 에, 에.
야자수만. 포탈이네?
뭔데, 강제야?
그런 거 같은데?
어래? 10레벨 야자수만.
와, 이제 여기서 철 나오지 않을까? 슬슬.
그런가?
보자. 일단 내가 얻은 게 정제 화염의 루비, 그리고 목화 1000. 끝.
경험치하고,
경험치.
물약 2개하고, 눕도.
혜시야, 여기 뭐가 있거든? 여기 선생님이 계시네. 붕대 감고 계시는 선생님이 계시거든, 안쪽에?
응?
몬스터네?
그래? 아무무네?
잡았어.
진짜 아무무다.
고대의 이빨, 리넨천을 얻었어.
상자.
아, 여기 이제 다른 거 나오네.
짜잔. 응. 아, 리넨천이 여기라고?
오.
아, 그럼 법사 장비.
오, 그러네.
오, 실화 장비도.
오.
오.
뭘 달라고?
아니, 실화 장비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러면 이거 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야자수?
어?
그럼 야자수 잎을 털 수 있네.
씨앗은 안 나와?
씨앗 나와.
그럼 집에다가 심어두자.
근데 이거 야자수 늪지 거기에서만 나오는 거라. 어떤 소린지 알지? 거기서만 자라.
아, 아,
Understand?
음.
과일 야자수 씨앗. 이건 또 뭐야? 야자 열매. 별로다 이거. 자,
난 보스에 대한 그게 깨졌어. 환상이 깨졌어.
나도 이제 뭐 <laughs> 이게 보스가 맞나 싶더라고.
그 일반 몹보다 덜 하던.
그냥 그러네.
음.
일단 야자수는 다 깨는 걸로 하고, 잠깐만.
네.
워프에서 집으로 어떻게 돌아가나요? 다 방법이 있어요. 네. 다 있어요.
치킨 다리 들고 있는 것 같아.
나? 어, 그러네? <laughs> 때릴 수 있을 것 같아, 뭔가.
<laughs>
어, 저 위에.
그치?
쟤 뭐야? 사우리안 마법사. 마법사다, 마법사.
마법사? 뭐야, 나 마법면, 나 마법 면역 있어.
어, 너 많이 아파할 거. 그거 먹으면 안 돼. 어, 그거 포션 재료야.
아, 고양이인가요? 풍뎅이인가요? 딱 봐도 모르겠냐?
고양.
고양이잖아. 내 돼지니 돼지 찐따. 모르겠어요? Hi hi.
하찐인 저런 소리 안 들으니까 다행이다.
하진이는 하늘나는 찐따예요.
왜 우리 하찐이 기를 죽여요?
하진이, 하진이, 하늘나는 찐따야.
그러지 마. 여기 내려가자, 여기.
그래?
오, 여기 아무것도 없어. 응, 이씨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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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어, 여기 뭐가 있는데? 오, 내려가는 길이 있어. 오!
어, 어, 어.
오, 내려가는 길이 있어. 오, 아무것도 없어.
그럴 것 같았어.
어, 아니야, 여기 뭐 있어. 아니야, 아무것도 없다.
어, 야, <laughs> 빨리 올라와요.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너무 반가워. 오랜만이야? 어, 오랜만.
거기 왜 가?
싫어, 싫어. 여기, 여기.
아, 여기 뭐 있네. 타락한 견습 병사.
응.
야, 근데 아까 그 다리 호구 달라던 애는 우리 무시한 거야, 이제?
어, 어, 그러게.
그러게.
잊혀졌었네.
어, 까먹고 있었어. 호구 달라고 했던 호구 찾아야 되는데. 주지 말자, 그냥.
그래, 아까워요.
미라, 여기 미라.
미라, 미라?
뭐 있어?
야옹. 어?
뭐 아무것도 없네.
뭐라고? 누가 여기 살았었나 봐.
와, 아까 미라 아니야, 미라? 미라 부부였던 것 같은데?
에, 미라가? 미라 부부? 아, 여기서, 아, 여보, 오늘은 새로운 붕대가 좀, 신상 붕대가 나왔다는데, 여보. 에, 여보, 그거 살려고? <laughs> 이러면서 놀았을 것 같네. 미라 부부는.
아무런 반응이 없었다고 한다.
그럼.
<laughs> 가자, 가자. 올라가자.
그래, 그래. 뜨드뜨드뜨드.
길이 내가 보기에는, 이쪽이야.
아, 그쪽이야?
이쪽이야. 그리고 우리는 포탈이 일단은 보자.
그리고,
이쪽인데 이쪽. 저쪽이야, 저쪽. 이쪽으로 가자.
응, 가자.
철 나오는 데를 빨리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철?
철 얻고 싶어.
처맞고 싶다고?
철! 철 얻고 싶다고요.
아, 철 얻고 싶다고.
본인의 그렇게 변태적인 성향 자꾸 드러낼래요?
아니, 무슨 소리세요? 아, 또 실화가,
뭐 눈에는 뭐만 보이고 뭐 귀에는 뭐만 들린다고 하지 않나요?
아니에요. 그 누가 그래, 누가. 실화, 실화.
왜?
감자 얻었어요.
감자 잠깐만 기다려봐.
응?
천둥 할로나이트 좀 잡고.
내 돌지보아.
감자? 우리 감자가 있다고?
응.
진짜? 잠깐만.
응. 내 장비창에. 예쁘지?
시라님, 혜시님 성격이 변태인가요? 아, 완전 변태까지는 아니고 이제 약간 중간 변태 정도?
실화보다 변태 아닌데?
그래, 그래. 그 감자 버려, 감자 버려.
그래, 그래. 감자 왜?
감자 안 써.
벌써? 응.
재료 봤는데 감자 마나 포션 재료야.
그럼 나 필요하지.
그럼 챙겨놔. 집에다 갖다 심어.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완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부실 준비하세요.
옙.
아, 노란색이 더 예쁘다.
눈 아파.
짜잔.
갈 거야? 가자. 낚시꾼 부두로.
낚시꾼은 부두. 짜잔.
히오스?
히오스?
좋아.
어우, 히오스. <laughs>
히오스 싫어.
히오스 좋아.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전기석영.
무슨 광석이지? 아, 너 이제 전기 만들 수 있는 거야?
몰라.
보자.
그거까진 모르겠다.
여기 현무암 나와, 현무암. 현무암 필요해.
보스? 이게 뭐야?
현무암 필요해, 현무암. 현무암.
왜?
그 다음 티어로 가기 위한 재료 중 하나야.
아, 그래요? 싫어, 싫어, 여기. 재물 냄새, 재물 냄새.
뚫어, 뚫어, 뚫어.
뚫어, 뚫어. 응, 지붕 뚫고 들어왔어.
엥? <laughs>
<laughs>
날아오시네, 갑자기. <laughs> 하늘에서 낙양도네, 그냥 진짜. 정상적으로 문을 열고 들어오는 경우가 없어, 아예. 어, 여기 밑에 뭐 있어?
싫어?
뭐야, 이거?
뭐요?
오, 이거 강도가?
아, 숨겨놓은 예산!
와, 이걸 강도니?
세상!
재물 냄새를 또 이걸? 와, 이걸 냄새 이렇게 맡으시나요, 이걸?
이리온. 첫 보스 캐터피 잡았어요. 이거 보여줄까?
아, 현무암 블록을 획득했네요, 이렇게.
그래요? 첫 보스 근데 별거 없던데 진짜 캐터피던데?
그냥 쓰레기였어.
찐따였지.
기대를 한 내가 민망해질 정도로 빨리 잡는 게 나았던 것 같아, 내 생각에. 질질 끌었으면 사람들이 더 실망했을 거야.
아, 현무암 안 부셔져.
그냥 폭발탄이 이제 쓰레기라니까, 내 생각에.
아, 인생. <laughs>
이거 다 현무암이야, 이거.
하나하나 다 캐야 돼?
<laughs> 올.
다 현무암임.
이걸 이렇게 활용하시나요? 이거 내구도도 좋아, 이거.
개꿀. 개꿀. 이거 노예구에서 일 시키면 안 될까?
나중에 그냥 노가리 시간대 하려고 난.
<laughs> 그러자. 노예구 해가지고.
광물 캐는 건 나중에 하고, 얼른 우리 탐험이나 하자. 이거 보여주면 사람들이 어떤 생각하겠어.
그래요.
이 사람 뭐야?
아, 이 새끼들 또 일하네. 어우, 야.
노동밖에 안 하네, 이러고.
<laughs> 프로 노동꾼이네. 시라, 저기 보여?
응? 뭐?
저기 일로 와봐. 저기, 저기.
저거 보여. 저 뭐야?
11시 저거 뭐야?
쏴봐. 뭔가 맞췄는데?
뭐지?
가보면 되겠지 뭐.
가볼래?
그래.
저기 뭐야? 이 밑에 이상한 거 있어.
오른쪽에 던전도 있어.
어? 실화! <laughs> 실화야? 실화야?
잘 잤다. 아우, 좋아. 어딨냐, 애시야. 아, 여기 있네. 그냥 <laughs> 갑자기 훅 떨어지네, 갑자기.
민망하구나, 싫어? 싫어, 민망하지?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아, 민망하시네. 그럼, 그럴 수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그럴 수 있지. 아이고. 무서워, 싫어?
출발. 아니야, 아니야. 안, 뭐? 아, 야, 야, 아파, 여기.
아파.
저 뭐지? 아, 전기성형이네. 그거 그냥.
아, 되게 많아 보이는데? 가고 싶다.
그래.
그래. 싫어, 또 떨어지는 거 아니지?
에이, 무슨 소리야. 한 번 했으면 두 번은 이제 재미가 없지.
어, 어,
원래 재미를 위해서라면 한 번 정도는 떨어져 줘야지.
아, 재미를 위해서 떨어지셨다?
그럼.
그런 개 구라에, <clears throat> 아, 아니다.
구라라니 갑자기, 기분이 막 상하네, 갑자기?
아야. 응? 난 아무 말도 안 했는걸. 싫어, 머리카락 쪼물쪼물.
그래, 그래. 내 머리카락 좀 냅둘래, 그냥?
왜 머리카락 만지는 거 싫어하니?
아니?
왜? 뭐가 문제인데? 싫어, 싫어, 머리카락 쪼물쪼물.
하지마.
<laughs> 하지 마.
사람들 다 쪼물쪼물거리잖아, 그러니까. 여기 봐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싫어. 어.
진짜 많아. 다 걔 알았지? 수고링.
인생.
뭐 인생이야. 너 필요한 거잖아. 나는 필요 없지롱.
응, 응,
난 필요 없어. 너 가져.
응. 그래.
버릴 만한 게 없나? 통나무 버리자. 필요도 없는 거.
우리 나가요.
나 나왔는데?
어, 응. 인더는?
인던? 글쎄.
저거 뭐야?
골렘이야.
저게? 아, 풀 속성이야, 개꿀. 이리 와.
잡았어.
아싸, 불, 개꿀.
화염속성, 어이? 얘 초전생했어.
암석 골렘. 자갈 골렘.
떨어져라, 해시, 해시. <laughs> 다들, 우와.
경험치 많이 준다, 얘. 1111 경험치 줘.
이야.
오! 야, 골렘 잡자.
다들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응.
골렘 각인데, 이거?
골렘 어디 있는데? 골렘 다 조져.
골렘 앵벌이 각이야, 이거.
다 읍세. 근데, 싫어, 할 말 있어.
응? 뭐, 어떤 거? 졸려?
응.
오늘 여기까지?
응, 오늘 여기까지.
잠깐만, 골렘만 잡고. <laughs> 골렘만 잡고. 잠깐만.
<laughs> 불속성 개꿀이지?
그치, 그치?
얘 뭔데, 초전생이.
자갈 골렘.
이거 또
나이스. 경험치 진짜 많이 준다.
그러게.
자, 그러면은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자.
이리 와.
마을로 돌아가, 아, 여기서?
썸네일 좀 찍으려고.
그래.
그래, 못생겼다.
그럼 못생겼지, 너도.
근데 스샷 어떻게 찍어?
스샷?
어.
알아서 찍어야지, 뭐, 본인이.
아, 끝. 수고했어요.
수고, 수고. 빠빠.
빠빠.
뭐야, 이게.
몰라.
꺼, 얼른.
안 하던 짓거리를 하려니까 좀.
잠깐만, 저거. 헉! 과연 저게 있는 사람은 누구일 것인가?
어? 어디?
자, 다음 이 시간에 계속.
다음 이 시간에 저 언니를 봅시다.
저 무기상점 아니야, 저 사람?
무기상점이라고? 이거 집 가야 돼.
오, 왠지 느낌이 막, 뭔가 좀, 뭐, 그래, 다음 시간에, 오케이.
그치, 그치. 아, 다음 시간에 님들 궁금하도록.
아, 다음 시간에.